아까 전에 연봉 얘기해줄 건데 파인 다이닝일수록 신입의 연봉은 점점점 낮아.
응.
그리고 조금 캐주얼하게 갈수록 조금 높아. 아까 초봉이 삼천만 원이라고 그랬잖아. 누구는 주 오 일 하면서 삼천만 원이고 누구는 주 육 일 하면서 삼천만 원일 수도 있고.
음, 이건 진짜 너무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긴 하다.
어, 너무 달라.
어.
다이닝을 가면 갈수록 셰프들의, 헤드 셰프들의 급여들은 이제 조금 많이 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런 흑백 요리사 나올 정도에 되는 그런 유명한 셰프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그 급으로 가면 어느 정도 벌어?
하긴 해. 이거 진짜 너무 다른 게 뭐냐면은 셰프들은 보통 이제 그 가게에서 받는 월급 같은 것들 있잖아. 이거에 대한 인센티브도 있고 아니면은 뭐 셰프들이 따로 나가서 컨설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가게에서 받는 금액은 셰프들마다 좀 다르긴 한데 최소 육천이고, 물론 이것도 가게 규모에 따라서 이것보다 덜 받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
음,
헤드더라도. 근데 이제 컨설팅이라든지 그런 것들로 이제 큰 수입원이지.
그게 더 큰 수입원이 되는구나.
흑백 요리사 나온 셰프님들은 행사 같은 것들이나 그런 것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사실 벌이가 좋을 거야, 엄청.
음.